어, 저희가 바로 어, 뭘 배웠죠?
다도요.
네.
다도 차를 마시고 나왔습니다.
어, 저는 난생 처음 다도를 해봤는데 아, 되게 막 뭔가 경건해지고 막 마음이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네, 저도 오랜만에 다도 이렇게 딱 하니까 완전 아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맞아. 다도부.
네, 다도부였어요. 저 중학생 때.
원래 한복 입으면 차분해지잖아요.
음.
어, 맞아요.
원래 차까지 마시니까
아, 맞아.
아.
얌전해진 것 같아요, 저희가.
원래 제가 이렇게 차분한 애가 아닌데 벌써 이렇게 차분해졌네요.
맞아.
자, 우리가 배운 것은 차는 눈으로 마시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마신다.
네. 입으로 마시고. 그리고 평등이 제일 중요한 거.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참 좋아.
아, 이게 진짜 옛 조상님들이 행동 하나하나에
많이 배우고 갑니다.
진짜.
뜻깊은 의미들이 다 담겨 있어서 나는 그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차 마시는 거 하나에도.
그리고 저희 약과 같은 그것도 다식!
어, 맞아. 그걸 뭐라 그러? 다식! 다식!
그 안에도
그것도
맞아.
약재료가 되게 많이 들어갔다고.
진짜 맛있었어요.
천연! 심지어.
음.
뭐 다이어트도 좋고
그 색, 색상도 천연으로 나온
오, 좋아.
천연.
거라고.
맞아요. 아, 오늘 또 이렇게 새해를 또 맞이해서 아, 이렇게 좋은 것도 배워가고 말이에요.
네. 네.
근데 되게 약간 좀 오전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공기가 진짜 되게 맑다.
오, 조심, 조심, 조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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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새해부터 액땜할 뻔했어요.
조심해. 어, 저 내가 내가 액땜에 <laughs> 내가 그 말을 자주 했거든.
액땜 올 뻔했어, 액땜 올 뻔했어.
내가 위로를 받으려고.
음.
근데 <laughs> 내가 아는 분에서 말씀해줬었는데 액땜이 좋은 일이 일어나야 액땜이지 <laughs> 아니면 그냥 안 좋은 일인 거래. 그래서 내가 그거 듣고 아, 네.
아! 오케이, 이해했어.
네, 약간 안녕하세요.
어.
아, 저 It Amazing DIA 다이아입니다.
네.
네, 조심조심 내리막길이라서 제가 좀 구두를 신었기 때문에 아, 여기 굉장히 네, 저희 말고도 한복을 입은 어, 근데 굉장히 많으세요.
어. 외국인들도 많으세요. 어, 치마를 좀 걷어서.
네, 걷어서 갑시다. 아까 거기 이제 다시 돌아서 한번 찍어볼까요?
짜라짜라.
자, 자,
아, 저기 남산도 보이나요?
네.
아.
남산 보이나요?
네. 아, 뭐 제 눈에는 뭐, 어, 저기, 예, 있다.
저기.
저기 보일 거예요.
네.
여기 바로 한옥 어, 집으로 딱 양쪽이 다 이렇게
예뻐. 나 지금 포메라니안 같아.
포메라이언?
아니요, 라이언.
라이언? 아니, 뭔 강아지 같다고.
그거, 그거. 머루, 머루.
뭐로. 자, 다시 돌아봅시다. 햇빛을 맞으면 아, 너무 좋다.
아, 따스해.
햇, 햇빛이 비치니까 확실히 따뜻해.
그니까요.
여기 돗자리 깔고 눕고 싶을 정도로 따뜻해요.
아, 정말요?
네.
돌아와.
그럼 한번, 그럼 한번 우리 은진 양 여기 누워볼까요?
시간 진짜?
지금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진짜.
시간 지금 아 진짜 하실 거야 지금.
진짜로. 할 수 있어요, 저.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쟨 진짜 해요.
저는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맞아! 저희 여기 먹거리가 많은데.
이것이 무엇이냐?
오, 그것이 바로
여기도 한번.
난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회카, 회카.
회카, 회카, 회카.
회카 회카 회사카.
아주 신선한 회카, 회카.
회카, 회카. 아주 민트색 아주.
막 이래 한복 입고.
우리가 이 카메라가 켜져 있는 동안은 뭐든지 다 갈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다.
아, 우리 다이어트 열심히 했는데, 어?
저기서 정말.
오늘 이렇게 한옥마을 온 김에 안 먹을 수 없지 않습니까?
음. 치.
자,
또 여기 아는진이 있는데
여기 정채연과 희연 언니가 있는데.
있는데
자, 급한 마음에 발걸음 빨라졌어요.
어, 아, 여기 또, 또 외국인분이 계시는데 약간 저는 신기한 게 뭐, 왜 중국 분들도 계시고 일본 분들도 계시는데 왜- 다른 외국 다른 나라 분들은 또 신기했습니다.
어. 네.
저 신기한 걸 봤어요.
왜? 뭐야?
뭐야? 이런 대문에 도어락이 달려 있었어요.
도어락?
네.
아,
아 진짜?
네. 좀 신선한 조합이었어.
아, 퓨전 퓨전.
아 퓨전. 아 근데 되게 신기한.
어, 여기도.
어 그러네.
오.
아, 어디서든 뭐 안전은 <laughs> 중요하니까요.
하긴.
그러니까 너무 관광도 많이 하니까 그러시나 보다.
아 맞아요. 근데 이게 어느 나라 가도 똑같은 게 우리가 유럽을 가도 유럽식 건물들을 보면 아름답잖아요. 근데 이제 외국 분들도 한국에 와서 한옥마을 보면은 굉장히 아름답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맞아, 너무 예뻐. 음, 맞아.
저는 추천합니다. 아, 여기 문이 너무 예쁘지 않나? 난 진짜 이런 신혼, 신혼집.
문을 여시오.
내가
아, 문을 여시오.
문을 여시오.
요.
남의 집에서 문 열라고 하면 혼납니다.
큰일 납니다.
혼납니다.
잡혀가요.
그렇습니다. 아, 어느새 거리의 끝이 다 왔네요.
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
가야지 이제.
가야지, 가야지.
설렌다.
설렌다!
예, 예, 이제 속도 조금 나아지고 있고 이제
아.
나아지고 있어요.
어제 채연 양이 아이오아이 콘서트를 마지막 회를 끝마쳤죠.
아,
정말 수고
와,
그쵸.
많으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수고했어요.
와우.
진짜 1년 동안 고생 진짜
하하하.
아이스크림 먹고 싶었다고.
많이.
아이스크림! 그래, 추운 날엔 역시
우와. 추운 날에는 왜
맞아, 아이스크림이지.
아이스크림이지.
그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잖아요. 저는 인행친행을 하겠습니다.
인행칠행. 오동도 있어요, 오동.
하!
어, 통통통.
오동이 뭐야?
우리 여기서도 먹고 내려가서 또 먹으면 되죠?
맞아요. 우선 돌진합시다.
일단 돌진.
일단 돌진.
우와.
어?
우와.
어묵 바 같은 것도 있네.
우와, 맛있겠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야, 떡 있어? 이거 아, 아니네, 어묵이네.
떡이야? 어묵, 어묵이 되게 예뻐. 이거 언니 이거 비춰주면 안 돼요? 어묵이 되게 예뻐요.
나 떡인 줄 알았어, 그래서.
어묵이 되게 되게 예뻐요.
여기 메뉴판 있다.
뭐야? 아, 진짜? 뭐 뭐 있어?
언니 최고급 생선살로 만들었습니다.
어동 뭐 쓰리볼. 카네바 야채는 뭐지?
일단
아이스크림도
아이스크림.
난 아이스크림 먹을래.
있고.
진짜?
나도.
어, 나는 아직 자신이 없다. <laughs> 너무 추워.
아이스크림 뭐예요?
여기 초코 아이스크림.
너도 아이스크림?
응.
나나 어쩔
대단해.
살벌레.
나는 이거 선볼.
아, 초콜릿.
선볼.
삼볼? 삼볼 하나랑 또 뭐 먹을래? 우리 여기서 먹고 또 내려가서 먹을까요?
어, 그래. 우선 나 선볼.
그러면 삼볼 하나랑요. 아이스크림 무슨 맛 먹을까?
뭐 뭐 있어?
어, 뭐야?
야, 딸기.
딸기?
어, 딸기요?
아, 더 사.
그래 딸기 하나 다 같이.
어.
뭐 뭐 뭐야 언니?
언니 무슨 맛?
그래서 어, 하나 하나.
딸기 아니면 포도.
하나만? 우리, 우린 초코예요.
언니가 고르고 싶은 거.
우리 둘이 하나 초코.
아, 둘이 초코야?
언니는 뭐?
어, 언니 딸기 아니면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오케이.
포도.
근데 언니 나 저거 이거 먹고 싶기도 해.
아, 이런 날씨에 아이스크림이라니.
이거 흰살 생선 이거 정말 하얀 거.
아니야, 내가 쓰리볼 시켰어. 너 쓰리볼 먹어. 우리 하나, 하나, 하나씩 먹으면 돼.
먹자. 그래.
밀가루가 안 들어있대요. 되게 신기하다.
시켰어요?
아, 아이스크림은 초코맛 하나랑요. 언니 포도?
포도 맛.
포도.
포도맛 하나. 이거 넣어가지고 이거 슝 돌려.
아, 나 이거 옛날에 한 번 먹어본 적 있는 것 같아.
난 좋아해 이거.
오, 찍어야겠다.
우와. 우와.
이렇게.
이거 되게 쫀득쫀득해.
우와.
우와.
양이 엄청난걸?
진짜.
예.
완전 짱.
초코, 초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들어갈 수도 있대요.
오, 진짜? 어, 진작 들어갈 걸.
우리 못 우리 못 들어가는 줄 알고 여기 있었네.
진작 들어갈 걸. 가자, 가자.
들어가자.
먹고 들어가면 되지. 어, 여기 앉아서 먹으면 돼.
예.
어.
앉아 있자. 앉아서 먹고 가자.
요. 오, 이뻐, 이뻐.
좋네.
거울 있어, 거울. 아, 그 장신구의 눈길이 가네.
저도
맛있어?
역시 이렇게 진해?
진해?
응.
아,
인행 친행.
음.
나는 포도맛.
완전 맛있어.
와, 포도맛! 감사합니다. 포도맛!
음.
야, 포도맛 진짜 맛있어.
Good. 맛있어?
응.
아, 초코가
음.
어, 감사합니다.
신기 약간 포도랑 우유랑 섞였어.
아, 따뜻해. 따뜻해. 어머.
초코가 짱이야.
너무 너무.
먹자 먹자.
초코가 맛있어?
저 초코를 너무 좋아해서.
어머, 하나씩 먹자. 무슨 색깔? 이거 뭐 색깔 먹었어? 첫 번째 색깔.
언니.
언니 먼저 한번 맛봐봐.
뭐하면 언니.
맛있어?
음.
맛있어?
어묵. 음. 음, 맛있다.
매니저 오빠 한 번 비추시면 안 돼요?
나 이제 난 나도 한번 맛봐볼래 이거.
음. 뜨끈뜨끈해.
음, 맛있다.
맛있지?
음, 약간 실제로 것 같은 맛?
음. 밀가루가 하나도 안 들어갔지요?
저희의 표현이 나오네요. 말해 뭐합니까?
너무 맛있어요.
왜? 맛있어.
어. 그냥 막 이러고 있는데. 야 딸기 맛 진짜 맛있다 근데. 떡볶이 아이스크림 되게 맛있는데.
Uh, please
완전 맛있어.
우와.
음.
이거 이거 아니야?
No, no, no.
이 영상을 완비키가 싫어합니다. 저 열심히 살 빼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너무 사랑해.
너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잖아.
음.
흘린다 흘린다. <laughs> 밖에서 하염없이 기다리고 계셔.
갈까요, 이제?
우리 평소보다 세상 열심히 합니다.
갑시다.
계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계산도 안 하고 가려고 했어.
잘 먹었습니다. 아, 맞다.
이거. 너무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 포도 맛.
음.
별로야?
음, 근데 짱.
에이, 별로야.
나는 달콤한 게 좋아.
나 맛있는데 왜?
새콤한 것보다.
어, 나도 맛있는데.
영수 영수증 영수증.
근데 맛있어.
나한테 얘기해.
저기 분도 포도맛 드신다.
뭘 아시네, 잘 아시는 분.
맞아. 안녕히 계세요.
짱 맛있어.
인행 진행.
어, 얘 나랑 눈 맞췄어.
유니콘.
어, 유니콘?
유니슨이 생각난다.
그니까. 들사랑.
연관성이 없는데 생각나는 건 뭘까요, 우리가?
유니스, 유니.
나도 생각났거든.
닉, name이 비슷해서.
아까 내려가는데 떡볶이가 있던 걸 봤어요, 제가.
에?
진짜?
떡볶이인가?
진짜요?
아니 무슨 빵집 있던데?
아 맞아. 그거 돼지빵, 돼지빵.
그치? 음 맞아.
오늘이 최고로 추운 날이래.
진짜? 근데 왜 이렇게 마음은 따뜻하죠?
아이스크림 먹었어. <laughs> 우리 다도하고 와서.
음.
완전 짱.
음.
응, 이제 제가 언니 추우니까.
오늘 몇 도야? 몇 도인데 우리 아이스크림 진짜 잘 먹는다.
진짜.
냉면 먹고 싶다.
난 마이너스 100도여도 잘 먹을 자신 있어. 아이스크림.
뭐야?
<laughs> 완전 사랑해.
응, 마지막.
맛있게. 이거 꽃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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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장미꽃이야?
이쁘다고? 하기 싫어.
자꾸만 봐.
자꾸만 봐. 이제 두 번째 맛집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즐거워.
기대해주세요. 기대도 좋습니다.
네.
여기 진짜 되게 많이 와요, 사람. 여기 밑에 보니까.
음.
되게 소득
필수인가 봐요, 아예. 어, 그거 맛있어 보인다.
우와, 소세지를 드시고 계세요.
어, 네. 저희 두 번째 맛집이 아마 50m 앞, 앞인 것 같습니다.
아까 산 젓가락이랑 숟가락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건 뭡니까?
이 와중에 아니.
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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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뭡니까? 이건 뭡니까?
뭐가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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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뭐예요?
몇, 몇, 몇 시다?
어?
우와.
몇 아닌가?
맞아 맞아.
몇 시예요?
네.
어. 우와, 아 이렇게 연습하는구나. 우리 매니저 오빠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 그럼 매니저 오빠도 또 사줄까요? 아 저기 카드 결제 안 되나?
응, 그럴 것 같아.
아 맛있어. 뭐가 엄청 많아. 우리가 지금
아 우리 쇼핑도 할까요?
헐 돼지빵이래.
아, 여기 옷도 엄청 저렴해요.
왜 아까 내가 말했죠 저기요. 맞아. 언니 한복 하나 쫙 빼줄까요?
여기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어때?
나 저 표범 사도 표범.
음,
은진아 화장대 갖고 싶어? 말만 해.
사주라.
나 회카가 있어.
사줘.
짜잔.
봐봐, 옷, 옷. 6,000원.
우리 자 두 번째 맛, 두 번째 맛집에서 도착했습니다.
육천.
오, 여러분, 대박.
와 이쁘다.
짠.
짜란 안녕 어머 딸기다.
오징어와 문어.
헐 딸기.
진짜 맛있겠다.
오.
전 딸기를 먹겠습니다.
나도 딸기. 얼었다.
딸기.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돼지빵이구나.
예?
돼지빵.
제빵이에요.
안에 뭐 들어있어요?
짠.
카스타드 크림 들어있어요.
아
다이아 아세요?
아, 이거 검색했는데.
진짜요?
와.
우와.
다이아 노래 많이 틀어주세요.
은진아 너 이거 좋아하겠다.
아, 이야.
안에 카스타드 크림 들어있어.
응, 카시도
카스타드.
미치겠어.
근데 내가 더 좋아하는 걸 찾.
일곱 명이시잖아요.
썼을 어, 어떻게 하세요?
네. 오.
그 정도 알죠?
오. Yo man.
여러분 아 앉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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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Yo man. 뭐야 뭐야.
너무 큰 거 아니야?
치즈가루 아니야? 이것도 있다.
아니 작은 것도 있어 작은 것도 있어. 우리 뭐 먹을래요?
나 딸기.
난 이거.
그럼 딸기 나도 먹고 이거 딸기 하나랑 이거 떡 이거 이, 이건 뭐예요?
응. 응. 콜팝.
아,
만지면 안 돼요 손으로. <laughs> 음식 위생금지.
아 진짜예요? 어. 그러면 이거 떡꼬치 하나랑요. 딸기 한 팩이 얼마예요? 딸기 한 팩이 얼마예요?
9,000원?
조금 비싼데. 그렇지만 나에게 회카가 있기 때문에 <laughs> 딸기도 한 팩 주세요.
그래 그래. 그러면
여기에서
딸기 구이.
좋은 걸로 주세요.
예?
아, 살아있네.
살아있네. 야. 작은 거 이거.
근데 박보검, 박보검님.
어 근데 여기 박보검 선배님 팬이신가 봐요.
예? 예? 이 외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한류에 더 있어가지고.
박보검 선배님 팬. 아.
우리도 우리 사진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바꾸 바꿀게요.
맞아, 화이팅.
아 진짜요?
진짜요?
예?
한 장만이라도 바, 한 장만이라도 저희는 선이었어요.
아니 거짓말이죠.
거짓말이야.
아, 진짜요?
아 근데 돼지빵도 맛있는데.
예, 아시는 거죠?
아신대요, 아신대요.
아, 아 알죠 알죠 예. 응원을 격려 막 응원을 맞아 좀
여기다가.
네, 해주세요.
같이 나오게.
제가 다이아 새해니까.
예.
아, 왜 갑자기 낯가리세요?
갑자기 애드립 생각이 안 나는데 아 아니 데뷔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잖아요.
네, 한 1년 반 정도.
그렇죠 알죠.
혹시 아이오아이 아세요?
직접 느낌. 예?
아이오아이.
저는 모른다 그런 사람들. 다이아는 알죠.
와.
더 열심히
대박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나세요.
2017년 화이팅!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2017년 더 많이 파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모두 다 대박 나시길. 사- 사진 한번 찍어도 되나요?
아, 당연하죠.
네.
대박 나 사진 한번 찍어줘.
처음 만났는데 되게 정겹네요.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
와우.
여기 먹어, 여기 먹어. 여기 먹어.
아 아이돌 그룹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계산하셔야죠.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예.
어 좋은데 장사 잘해.
계산하셔야죠.
야, 뭐 해 계산. 어쩐 일로 여기까지?
아, 여기
연예인
다이아.
여기 카드 있어요.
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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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페카.
네, 홀카.
예.
아.
영수증.
하, 이거 저 하나 하셨어요?
네.
블랙 카드입니다. 블랙 카드. 그가 아.
We got picture. Picture.
오, thank you.
오케이.
같이 다 같이 오케이.
다같이, 다같이. 오케이.
One, one, two, three. Thank you.
Thank you.
우리가 famous singer group.
와, 감사합니다. 소스는 저희가 뿌리나요?
감사합니다.
네.
내가 뿌려줄게.
와.
우리 재량껏. 자, 이게 이- 이게 칠리 소스, 머스타드, 이거 뭐- 아, 이게 케첩인가?
토마토 머스타드.
아, 오케이.
바보야. 이게 칠리예요. 칠리 먼저 뿌리자.
예.
머스타드 뿌리면 안 돼?
흠.
나이잖아.
이거 푸는 거 없나?
나이.
뿌릴까? 뿌릴까 말까?
우린 다
요, 요, 이쪽에 한 번 더 뿌려.
반, 반절, 반절만?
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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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리.
뿌려, 뿌렸어, 칠리.
이게 칠리야?
여기 아래
출발한대?
나중에 유명해가지고
칠리 좀만 더 뿌리자.
어, 케첩 아니야?
여기 보니까.
칠리야, 칠리.
아 그래요?
짜장면이 중요하지. 씨, 뭐가 중요하지?
야야 너 한복 한복.
한번 더 줘. 아니, 칠리 맞아. 색깔 칠리야.
만족하십니까?
만족합니다.
찍고 있는 거 맞아요?
어.
만족하십니까?
네, 만족합니다.
어, 틀려, 틀려.
네, 값, 값세.
값세.
감사합니다. 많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TV에서 많이 뵙겠습니다.
파세요. 네.
네.
예.
그런 거 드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오늘은
관리하셔야지.
아닙니다.
조, 조용히 해주세요.
카메라가 있는 한 가능합니다.
I O I I O I 아야.
아유, 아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안 먹으면 뺏길 것 같으니까 빨리
네, 지금 우리 하나씩 먹을까요?
네.
드시면서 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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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에 묻었어.
조심해요.
아, TV에서 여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 제대로 찍어주세요.
청아 언니 있어서 깜짝 놀랐네.
어딨어?
저기 앞에.
아, 무서워. 먹으세요.
자, 자, 언니 먼저.
나 떡 먹을 거야.
나, 아, 그래, 그래.
나 떡 먹을 거야.
나는 끝에 거 그러면 칠리 소스만 묻어있는.
음.
오케이.
눈 셔터.
휴지도 하나 드실 생각 없으세요?
있어요.
야, 카메라를.
오, 언니 옷에, 옷에 묻었다.
야, 카메라를 잘 찍어야지.
자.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자료도 배우고 우리끼리 이렇게 놀기도 하고.
매니저 오빠가 한마디 하셨습니다.
뭐래요?
잘 먹어 아주.
어? 야, 잘 먹어?
한 입만.
라고 했습니다. 네, 저희 오늘 이렇게 와가지고 다도도 배우고 맛있는 것도 먹고 돌아다니면서 이쁜 것도 샀는데 기분 너무너무 좋고 2017년 정유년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많이 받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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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Do it amazing DIA 지금까지 다이라였습니다.
저희 어메이징 DRA 지금까지 다이았습니다.
안녕. 아, 물.
빠빠.